안녕하세요. 강연재 변호사입니다. 앞에서 하도 새끼 새끼 하셔가지고 제가 또 여자가 새끼 새끼 하는 건 보여드려야 되나 참 고민이 많습니다. 앞에서 정말 좋은 말씀 꼭 하셔야 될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. 오늘 이 자리에 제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만 있는 게 아닙니다. 우리 애국시민 여러분. 주위에 보시면은 노란색, 검정색 옷을 입고 있는 우리 경찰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언뜻 봐도 굉장히 젊은 분들이신 것 같은데 우리 애국 시민분들의 정당한 집회에 우리 소중한 공권력들이 이렇게 낭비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서 이럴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공권력을 아주 우습게 보고 무시하는 지금 이 나라의 가장 강력한 불법 무법 천지의 단체 있죠? 예, 바로 민주노총입니다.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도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. 국회 청사 무단 침입을 시도하면서 경찰과 기자를 폭행한 그 민주노총 사람들이 경찰의 조사를 받으러 가서도 나와가지고 자기들끼리 웃으면서 단체 사진을 찍고 경찰을 조롱하며 페이스북에 사진을 올리고 우리들이 경찰을 이겼다, 이런 식의 정말 이 나라가 법치국가가 맞고 자유 대한민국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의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근간을 지키는 공권력이 이런 단체를 때려잡는 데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다 소중한 대한민국의 아들들이십니다. 경찰을 멋같이 보는 단체를 왜 가만히 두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. 문정권 들어서서 민주노총이 불법 점거를 한 것이 22회가 넘습니다. 현행범 체포는 4명 정도 됐고요. 아까 우리 안정권 대표가 또 고소도 당하고 벌금도 받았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 대부분 무혐의 처분이 됐습니다. 이게 나라입니까?
우리 법치국가 자유 대한민국, 자유의 적에게 자유를 허용하지 않는 이 대한민국은 공권력과 함께 해왔습니다. 대한민국의 근간을 지키는 공권력도 개무시하고 어떤 짓을 해도 보호받고, 다 누구 때문입니까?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고 멋대로 하고 법 무서운 줄 모르고 국민 무서운 줄 모르고 이 나라의 근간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는 문재인 정권 때문에 민주노총 같은 단체조차 대한민국 공권력을 무시하고 있죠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? 경찰을 폭행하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자, 우리 이 애국 시민 여러분.